안녕하세요. 광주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광주 첨단 쌍암동 복층 다윈 오피스텔 대형 원룸을 소개합니다. 다윈 오피스텔은 위치적으로 쌍암공원, 지스트 과학기술원, 정부광주 지방합동청사와 가장 근접합니다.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지스트 학생 또는 관련자, 합동청사 지원 및 관련자, 지식산업센터 입주기업, 산업상업시설 근무자, 독립을 준비하는 청년. 전용면적 삼십육 점 이칠 제곱미터 십일 평 복층별도이며 일반 원룸형 육 평에 비하여 이 배 이상 넓은 면적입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삼만 원, 관리비 별도입니다. 단기 임대는 보증금 삼백만 원, 월세 오십만 원입니다. 삼 개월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풀옵션, 빌트인 냉장고, 벽걸이 에어컨, 드럼 세탁기, 인덕션, 붙박이장이며 티비 수신, 인터넷 설치는 개인별 설치입니다. 복층 오피스텔로 타 오피스텔 원룸 대비 이 배 이상 넓으며 투룸 형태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복층의 난방은 되지 않습니다. 첨단 지역 원룸 투룸 오피스텔 소형 아파트 다수 보유 중입니다. 또한 단기 임대 가능한 매물 보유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 바랍니다.